세계기상기구는 2024년 11월 11일에 24년 기후 현황 업데이트를 발표했는데요. 11월 11일 아제르바이잔의 바쿠에서 개최된 29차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에 맞추어 현재 기후위기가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해 경고하기 위해 업데이트를 공개한 것이지요. 세계기상기구의 2024년 기후 현황 업데이트는 대기 중 온실가스 농도가 계속 증가함에 따라 한 세대 동안의 기후 변화 속도가 급격히 빨라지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세계기상기구는 적색경보를 발령합니다. 2015년에서 2024년까지의 10년 동안은 기록상 가장 따뜻한 10년이 될 것이며 이로 인해 빙하 얼음 손실, 해수면 상승 및 해양가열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극단적인 날씨는 전 세계의 지역사회와 경제에 큰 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세계기상기구가 사용한 6개의 국제 데이터 세트를 분석한 결과 2024년 1월부터 9월까지 전 세계 평균 표면 기온은 산업화 이전 평균보다 1.54도씨가 높았는데요. 이에 안토니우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기후재앙은 건강을 망치고 불평등을 확대하고 지속 가능한 개발에 해를 끼치고 평화의 기반을 흔들고 있다. 취약계층이 가장 큰 타격을 입는다고 말했습니다. 세계기상기구 사무총장 셀레스트 사울로는 월간 및 연간 온난화가 일시적으로 1.5도씨를 초과했지만 이것이 우리가 장기적으로 지구 평균 표면 온도 상승을 산업화 이전 수준보다 2도씨 훨씬 이하로 유지하고 온난화를 1.5도씨로 제한하기 위한 노력을 추구한다는 파리 협정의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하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온난화의 정도가 얼마나 빠르지 않더라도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온난화가 1.5도씨 이하이든 이상이든 지구 온난화가 추가로 증가할 때마다 기후 극단, 영향 및 위험이 증가하기 때문이지요. 2024년에는 세계 곳곳에서 목격한 기록적인 폭우와 홍수, 급속히 거세지는 열대성 저기압, 살인적인 더위, 끊임없는 가뭄, 맹렬한 산불은 불행히도 우리의 새로운 현실이자 우리의 미래를 미리 맛보는 것일 수도 있지요. 따라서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 기후변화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기후변화 적응을 지원하는데 각국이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셀레스토 사울로 박사는 말합니다. 2024년 지구 평균 기온은 현재 지금까지 가장 따뜻한 해였던 2023년의 기온을 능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세계기상기구의 데이터 세트 통합 분석에 따르면 16개월 연속 2023년 6월부터 2024년 9월까지 지구 평균 기온은 이전에 기록된 어떤 것보다도 높았으며 어느 달은 큰 차이로 기온이 높았지요. 올해 1월부터 9월까지 전 세계 평균 기온이 산업화 이전에 비해 1.5도씨를 초과했는데요. 다만 이 온도를 초과하는 해가 한 개 이상 있다고 해서 파리 협정에 명시된 기온 상승을 산업화 이전 수준보다 1.5도씨 높게 제한하기 위한 노력이 불가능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파리 협정에서 언급된 온난화 수준의 초과는 협정 자체가 구체적인 정의를 제공하지 않지만 일반적으로 수십 년 이상의 장기간에 걸친 초과로 이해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지구 온난화가 계속됨에 따라 정책 입안자들의 심의를 돕기 위해 파리 협정의 장기 온도 목표와 관련하여 온난화가 어느 정도인지에 대한 신중한 추적, 모니터링 및 커뮤니케이션이 시급하고 불가피하게 필요한데요. 이를 지원하기 위해 세계기상기구는 현재 장기적인 지구 온난화가 1850에서 1900년 기준선에 비해 약 1.3도씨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림은 2024년 1월부터 9월까지의 연간 지구 평균 기온 이상 1850년에서 1900년 평균 기준으로 6개의 국제 데이터 세트에서 수집한 자료입니다. 첫째, 온실가스는 2023년에 관측된 수치가 산업화 이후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실시간 데이터에 따르면 2024년에도 계속 상승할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는 1750년 약 278ppm에서 2023년 420ppm으로 51% 증가했습니다. 이산화탄소는 열을 가두어 온도를 상승시키지요. 둘째, 해양으로 2023년 해양 열 함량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예비 데이터에 따르면 2024년에도 비슷한 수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해양 온난화율은 지난 20년 동안 특히 강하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2005년부터 2023년까지 바다는 매년 평균 약 310만 테라와트시의 열을 흡수했는데 이는 2023년 전 세계 에너지 소비량의 18배 이상입니다. 지구 시스템에 축적된 에너지의 약 90%는 바다에 저장되어 있으므로 해양 온난화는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러한 변화는 100년에서 수천 년 동안 돌이킬 수 없는 변화로 이어질 겁니다. 셋째, 해수면 상승으로 해수면 상승이 가속화되고 있는 것은 따뜻한 바닷물의 열팽창과 빙하와 빙상이 녹기 때문입니다. 2014년부터 2023년까지 전 세계 평균 해수면은 연간 4.77mm씩 상승했으며 이는 1993년에서 2002년 사이의 2배 이상이지요. 엘니뇨 효과는 2023년에 훨씬 더 빠르게 증가했음을 의미했는데요. 2024년 예비 데이터에 따르면 엘니뇨의 감소와 함께 엘니뇨는 2014년부터 2022년까지의 상승 추세와 일치하는 수준으로 다시 떨어졌습니다. 넷째, 빙하 손실로서 빙하 손실은 악화되고 있습니다. 2023년에 빙하는 기록적인 1.2m 깊이의 얼음을 잃었는데 이는 사해에 있는 물의 양보다 약 5배나 많습니다. 이는 1953년 측정이 시작된 이래 가장 큰 손실로 북미와 유럽의 극심한 해빙 때문이었습니다. 스위스에서는 빙하가 2021년에서 2022년과 2022년에서 2023년 사이에 각각 남은 부피의 약 10%를 잃었습니다. 그림은 세계 빙하량의 감소를 보여줍니다. 해빙 범위도 줄어들고 있는데요. 남극 해빙 면적은 매년 2월 최저치와 9월 최대치로 2023년에 이어 위성 기록에서 두 번째로 낮았고요. 여름철 해빙 이후 북극 해빙 최소 면적은 위성 기록에서 일곱 번째로 낮았고 최대치는 1991년에서 2020년 장기 평균보다 약간 낮았습니다.